못 잡긴 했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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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당 안쪽으로. 그쪽으로 계속 쫓아봐.
나 뮤직으로 텔 타려고 했었는데.
어어 이거 가자.
됐다 됐다.
모든 의문에는 대답.
와 진짜 거지 같은 캐릭터.
길 상태가 별로네.
내 주변에 잡을 만한 적이 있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조심해 가주셈.
저요.
음? 실력 발휘 해볼까?
도망갔어. 있었는데 도망갔어. 그리고 나 블링크랑 궁 빠져가지고 지금은 못 싸워.
쓸모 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음식 먹으면 들어갔는데.
소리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위에 그거 먹혔다 때는.
소리가 들려 쓸모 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무엇이라고라. 나는 병원 갈래.
그래.
음? 실력 발휘 해볼까?
아이고 씨, 다 먹혔네 그냥.
아니,
저,
어 큰일 났네. 일, 이 차 너무 못 먹었는데. 안돼.
소리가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에 있나?
내가 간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음?
안 오는데?
사과야, 오늘도 잘
<laughs> 가려고 했는데.
안 간다.
부탁해. Hello.
빨리 안 오면 나 공 털려요.
이별이야.
어.
물결을 따라 흘러가거라.
아닌가? 먹을 수 있겠다.
먼저 온 놈이 임자.
음?
음.
早く援護してくれ。
와, 씨, 얘들 다 스플릿하는 거 보소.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이러면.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내 눈을 바라봐.
핑이 여기저기 다 찍혀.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야, 나야.
내가 저기야?
아이고.
뭐야, 여기 왜 다 털려있어, 씨.
다 풀려있어 이쪽에. 미치겠음. 배 타고 나가야겠는데?
먹을 게 없네.
한국 공장 가봐야겠다. 그나마 절 털리는 데가 공장이라.
내 공, 어, 공장은 그럴 수 있겠다.
어, 까마귀 살아있는 거 보니까 안 털렸다. 어, 여기 시야 따여있네 공장. 광수가 땄나 본데?
내가 딱 떴지 않나?
아, 그래?
아, 다시 와, 다시 왔구나.
난 저기 안 가도 돼.
Hello. 물의 형태를 따르듯이.
어, 쫄쫄 굶는 중.
자, 아래. 뒤에 각 잡고 갈게.
한국에 살아?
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빛이
앞에 사람.
얘들 뭐하냐?
당신에게 스며든다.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무엇이라고라.
그래, 준비는 되어 있다.
아래 아래 사람 더.
이거는,
내가 저 어서 떨어지세요.
이거 한 번 더 해볼래?
부탁드립니다.
와, 안 때리는구나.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어, 여기로 가네.
방금 시야 따였다.
여기 사람 있다? 나 블링크 없는, 블링크 없어, 나.
요 앞에 운석에 사람
궁도 없어. 생각해야 해.
야, 엑셀이다, 이거. 씨발. <laughs> 징파워 입었어.
엑셀배그라고?
내 인원이야.
치매그야?
물결을 따라
블링크 썼다.
어, 야, 씨발, 피했어.
흘러가거라.
아, 블링크 썼다, 그래도. 비앙카 조심, 비앙카 조심.
어, 나 이거 비앙카 내가 마크해야 되는데.
쓸모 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들어온다.
소리가 들렸다. 바다의 심연이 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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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내 눈을 바라봐.
소리가 들렸다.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했냐?
한턴 돌리고, 돌리고 하면 돼.
아니.
쉬고 하면 돼.
박사, 여기 날씨 좋다.
비앙카 혼자 들어와. 비앙카 혼자 들어와.
그치?
잡았다.
내가 한 명 땄는데.
됐어, 됐어, 됐어. 얘 잡으면 끝이야, 그러면.
응?
잘 죽어!
와, 실력 발휘 해볼까?
욕심이 많아.
그러니까. 아니,
아이,
An eye for
특히, 아니, 아,
어디 칠룡매그 같은 걸로, 어? 슈린 잡으려고 해.
조심히 움직일게요.
이상한 게 한 번 있었는데. 왜 다트 맞으면서 운석을 캐지? <laughs>
아이, 아, 택매그인데?
칭파워 아니었음?
아니, 성기, 성갑인데. 아, 아, 이거 다른 애구나, 소리.
아니야, 칭파워야.
거리 유지하고, 이건
어,
아, 그러네. 상파오네.
어떠세요?
쟤 창파워. 어, 그래. 칭파워인 줄 알았네, 지금까지.
내가 핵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잉파오. 따이따이.
아니 내가 그 바닥에 깔아놓으면 비앙카 혼자 들어와도 다른 애들이 못 들어올 텐데.
집어삼킬 거다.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그치. 저걸 무리해서, 어? 아니, 순, 블링크도 없을 텐데 순환 그냥 써서 들어오려고 하네.
Hello, 아주 있는데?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개욕심이야, 아주. 다시 창고 가서 배달하고 시야 딸게.
大した打撃は与え られ ねえから な。
우리 한번 싸움 보긴 해야겠네. 나 여기 털고 함.
오케이.
An eye for an eye.
두근두근하네요.
내가 말하지.
俺のせいにすんじゃねえぞ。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
유언을 전해달라고.
아, 이거, 이, 이모티콘 왜 이렇게 커 보이냐?
누구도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이거 죽을 게 콘이 존나 웃기던데.
아, 근데 그건 돈 주고 사야 하는 거잖아.
아니, 씨발, 돈 줘, 돈 줘야 돼?
만 원이야, 그거.
아유, 비싸.
그 e스포츠 응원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하나 와요.
죽을 게랑 그 뭐지? 말해봐.
소리가 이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
비양. 어, 어씨.
쏘리.
희미하게 빛나는 샛별, 지식의 깨달음일지어다.
미세지 란서.
나는 시, 팔죄.
뭐야 이거?
운석 하나 가져가시고.
와우, 다들 이쪽으로 와!
내가 써야겠다, 우선.
인원이야. 물결을 따라 흘러가거라.
운이 없어.
야, 살아났다.
어, 모았다, 모았다, 모았다.
나랑 마주치다.
엘레지가 들리는군.
오, 씨발.
유키가 못 움직이는데.
깼다.
카티아 묶어 못 묶었어.
아,
깊어 깊어 깊어.
어, 이거, 문 찍어, 문 찍어.
나 깔아봐.
저라도 조금은 도움이
돌진! 됐다.
아.
블링크 썼다.
되었을까요?